너 지금 뭐하냐? 간다?
너 fresh한 거만 주는구나.
네, 뭘.
이제 넌 안 가도 된다.
고추 안 죽어라. 육도 먹고 땅콩 먹고 오징어 먹고.
나 욕 못 먹는데. 에휴, 그리워.
맞아, 네가 나 쌍싸대기 때렸을 때가 딱 그때가 재밌었는데.
어, 그래도 재밌었는데. 쫄목이랑도 뭔가 티격태격 할 때.
사람들도 그걸 되게 재밌어 했었어. 쌍싸대기 어땠어요? 옛날에?
그거 원래 대본에 없어요.
없었어요?
대본에 없는 거 진짜 많이 했어, 저희. 야외에서.
특히 너랑 나랑 붙어서 많이 차 뒤에 이거 있었던 것도 <laughs> 내 대본에 없는 거.
근데 나 되게 잘 때린 것 같아, 그치?
잘 때렸지. 그러니까 내가 집에 가서 화가 나 있더라.
야, 너도 나 때렸잖아.
내가? 내가 에너지 빨 테니까.
자, 위치 한번 서주세요.
잘 가라.